세 개.
내가 하나로 이겨줄게요.
하나로? 몇 번?
네. 칠 번 하나로 퍼터까지.
엎어지 퍼터. 오케이, 칠 번.
난 칠 번 하나, 꼭자씨는 뭐든 다 쓸게.
그럼 무슨 내기?
진 사람이 십팔 번 그린에서 큰절하기.
큰절하기?
네.
비 오는데?
휘오니까 뭐 다 풀려야지. 그래서 우리 몇 홀 남았어요?
지금 네 홀 남았어요.
네 홀, 네 홀 붙는 거예요. 매치로 붙을 거야, 스트로크로 붙을 거야?
매치, 매치.
매치로 붙어, 오케이.
어때요?
어, 일 번 홀은 파오예요. 근데 나도 솔직히 칠 번 갖고 이길 수 있는 자신은 없어. 야, 이거 세게 쳐야 되나?
드라이브.
다들 꼭자씨 응원해주세요. 내가 지면 반얀트리에서 밥 쏠게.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진짜 확신 없어. 칠 번이기 때문에.
꼭자, 꼭.
그러면 난 레슨 안 할 테니까 셋이 레슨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려.
오호!
나이스! 발라버려!
발라버려.
<laughs> 발라버려!
꼭자, 꼭자. 아, 나 드디어서 밥 먹어.
제가 오늘 개 쏠게요.
저도 지금 칠 번엔 하나로만 일단 그린 주변하고 퍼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 그러니까 이, 확신은 없어요. 왜냐면 여기 그린 주변이 undulation이 많아서 굴리는 거를 많이 할 수가 없긴 하지만 이겨보겠습니다. 어, 아마 난 내가 질 거라 생각하는데?
아, 저는 제가 이겨서 레슨을 잘 받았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증명하고 싶어요.
저는 지면은 여기 반얀트리에서 밥을 사야 됩니다. 일단, 일단 어찌됐든 최선을 다해서 쳐볼 거예요.
화이팅!
반얀트리에서 밥 먹어야 되니까 지금.
<laughs>
먹어야 되거든.
캐디를 고용했습니다.
이수아 프로가
아,
상당히 외롭네? <laughs>
그립이 젖으면 안 돼. 그립이 젖으면 안 돼.
저 사람 너무 외로워 보이는데?
승부의 세계 냉정한 거야. 저기 저기야 지금.
핀복, 핀복 쏴도 돼요. 아니야, 괜찮아. 나 빼, 나 빼.
괜찮아. 어, 비웃으신 거예요, 지금?
이거 재밌네? 어쨌든 파오고요. 저는 지금 깃대까지 찍어보니까 삼백이 미터가 나와요. 그러니까 저는 계산할 때 칠 번 백오십, 백오십 치는 게 딱 안전빵인 것 같습니다. 뭐야, 아무도, 뭐야, 다 편이야?
하세요. 아니, 초 안 재고 있어? 빨리?
뭐, 뭐, 아니, 뭐 어쩌라고 표정인데 다들?
초 안 재고 있어?
야, 반얀트리가 그렇게. 오케이, 반얀트리. 그럼 만약에 내가 이기면 네, 네 분이서 저한테 반얀트리 쏘시는 거예요?
아, 콜, 콜. 어우, 이빨 꽉 깨는데?
오케이. 자, 백오십, 백오십 가야죠.
아,
아마 근데 이런 대결은 없었을 것 같은데?
오 분에서 우리 몇 나가요?
프로님 지금 뭐, 누구 거 들고 다니는 거예요?
형 거네.
캐디 정신 안 차리네. 파이었네 여기 엑스맨 여기 지금.
아, 너무 웃겨.
좀 묵직하다 했어. 그리고 키가 비아이야.
백사십오 미터.
백사십오 미터.
사실 대충 갖다 놓고 좀 왼쪽 봐야 돼.
오!
너무 컸다. 아, 심지어 벙커인데?
Maybe 벙커?
엔지! <laughs> 지금.
칠십오 미터가 나오고 상태입니다. 오십, 육십. 그린에 올려만 놓지.
와우.
잘했네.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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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깃대를 보고 쏠, 깃대를 보고 쏠 수가 없어요. 왼쪽에 벙커가 있어가지고 얘를 벙커 들어가면은
와.
지금 딱, 딱 올려만 놓고.
됐어. 와, 라인 맞네.
방향 맞을까요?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야, 뭐.
퍼터, 퍼터지 않을까? 퍼터여야 되는데?
아, 오케이.
하나 차이죠?
우리가 two putt로 하면 괜찮아. 지금 저 형 세븐 하니까 숏 퍼팅이 어려울 수 있어. 근데 우리가 two putt로는 해야 돼. 그 깨만 있으니까 그 거리감을 항상 알아요.
십칠.
아, 스핀이 먹어버리네, 볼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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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스핀이 먹네요.
아, 잘 쳤네, 그래도. 좌측.
꼭자가 two putt 하면 몰라요. 근데 혹시 최프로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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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요? 이거 안 돼?
그게 뭐든 안 돼요.
반칙이야?
거리감 맞춘다고 생각해보세요.
십, 십. 오르막.
아까 그 저기서 오르막 되게 많은 거 봤죠?
네.
잘 쳤다. 잘, 잘 쳤다.
아우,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오, 나이스!
잘 쳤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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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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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laugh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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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에이, 이거 오케이 안 줘.
에이.
자, 요런 상황입니다. 지금 요런 상황. 위험해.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이거 퍼터가 관건이네. 아.
오케이.
아, 이거 신중하게 쳐야 되네.
아, 오케이. 그건 뭐. 오케이.
보기. 야, 이 짱짱하네, 의외로. 내가 먼저 왔는데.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넣으세요.
네, 외롭게 왔습니다.
별 필요 없어. 그렇게 하고 조금 단단하게 치면 돼요.
아,
나 그냥 핀대 맞추고 들어간다.
오!
나이스!
꼭, 자, 꼭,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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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자, 비기면 어떻게 될까요?
비기는 비긴 겁니다.
아, 비교해서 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확실한 건요, 마지막에 끝났는데 비기잖아요.
일단 나가지,
핸디를 준 사람이 원래 이겨요.
아.
예.
되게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는데?
어우, 정말.
쪼잔하다, 쪼잔해.
어?
어, 그걸 또, 어?
<laughs>
아, 비기면!
아, 그래, 맞지, 그게.
비기면 더 찌빼기야.
<laughs> 어, 이거 은근 재밌네?
어, 쫀쫀하네요, 이거 되게.
오케이.
우리 카메라 근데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사이가 별로 안 좋거든요. <laughs> 어때요? 할만해요?
오, 이게 근데 내가 칠 번 아이언이라 롱퍼터를 치니까 볼이 아무리 탑핑을 쳐도 스핀이 먹어서.
음.
근데 모르겠어요. 내가 이길 수 있을지는 확률은 진짜 모르겠어요. 내가 약간 지금 긴장돼. 나한테 만약에 two 클럽을 주면은 좀 자신이 있겠는데 해볼게요. 최선을 다해서. 오, 약간 시합, 옛날 시합할 때 기분이에요. 이게, 이게 몇 미터짜리죠? 삼백삼십일. 그러면 뭐 멀리 쳐야 되네? 제가 지금 이게 최대한 아, 백칠십 이상 나가줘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음, 그죠. 나가줘야.
그러면 채를 닫고 훅을 쳐가지고 멀리 쳐보겠습니다. 아, 그거 하지 말자. 실수하면 안 돼. 아니야. 안전빵으로 칠래요.
이거 오고 또 느낀 상태에서.
예, 예. 안전빵으로 칠래. 안전빵으로. 야, 비가 없어. 런이 없, 너무 없겠다.
오케이, 승산이 많아. 그러니까 왼, 왼쪽 공간이 많으니까 어, 그냥 핀보다 왼쪽 보고 그냥 빵 치면 돼요.
왼쪽. 넷.
어쨌든 그냥. 어, 어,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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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nice, nice.
하.
Good, good.
Good shot인가요?
Good.
Good shot 나왔어?
네. Good shot이에요.
오, 잘 쳤네?
뭐, 소소하게 쳤습니다.
어, 좋아요.
아, 또 비슷한 데 떨어졌어요. 왜?
제가 좀 세게 치고 있어요, 칠 번 아이언을 티샷을.
아, 정말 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아, 이게 내 거야?
저기서 어프로치 해야 우리가
아, 많이 남았다.
아.
와, 백칠십이야.
지금 이렇게 쳐봐요.
멀리 쳐야 돼.
그러니까 미스 나도 돼요. 미스 나도 되니까 어떤 느낌이 나냐면 그냥 주변으로 보내놓으면 돼요.
드로우로. 안 걸렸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딱 걸죠.
더 걸려! 더 걸려!
어디 갔어?
야, 어프로치 힘들겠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디 갔어? 여기서 핀, 핀보다 약간 오른쪽. 그래서 우리는 저 온 되기 직전까지 가는 게 가장 좋아.
오른쪽. 네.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어,
Not bad. 분위기가 너무 엄숙한 거 아니에요?
어, 나 간만에 긴장되네.
내가 그림 한번 보고 올게.
<laughs> 우리 캐디, 우리 캐디 일 너무 잘해요.
아, 그냥 서도 됐구나.
이게 배팅이고 우측에 라, 경, 하나도 없어, 공간이.
왼쪽으로 쳐야겠네.
그림 가운데 보고 쏴야 돼. 그 대신에 와서 이거 하잖아요. 밟으면서 쳐야죠.
음.
그래야 타고 되겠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와우! 큰일 났다.
아니, 아니, 괜찮아.
그래. 응.
아, 나가, 나가, 나가! 나가버려! 아, 잘 쳤네요.
어렵다.
약간 오른쪽. 좀 더, 좀 더.
좀 더?
됐어요. 바닥.
몸 같이, 같이, 같이.
다시 놓을게. 아, 땄다!
다 쳐야 돼. 다 안 때렸어.
와.
음, 그래 좀 감은 생기죠?
네.
응, 괜찮아. 와.
아,
아, 안 가네.
아니야, 아니야, 마크.
잘한다.
이게 좀 쫙, 쫙 굴러줘야 되는데.
아니, 마크. 리듬을 가져. 거리감만, 거리감만.
엄청 긴장했나 봐요. 짧다.
더 쳤어야 돼.
먼저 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이게 다음이 마지막 홀이잖아. 아니야, 둘 남았어.
아니야, 둘 남았는데 어, 스트로크 플레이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일, 이, 삼, 사.
오케이, 난 선생님이 생겼네. 라이 좀 비켜볼까요?
평소보다 느려요? 비 오면?
좀 느려지죠?
그렇죠, 느려지죠.
그렇다 또 빵 친다.
알았어. 그냥, 어, 내가 생각했던 대로 쳐요. 어. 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줄게요.
진짜 이거 겐세이야, 형, 이거.
오!
어우.
십칠 번 홀. 상당한 대로 자, 캐디의 한마디 어떻게?
여기는 넓어서 일단 진짜 많이 보내놓고.
자,
나이스!
샤.
나이스! 어디로 쳤어요? 못 봤어.
난, 난 가운데로밖에 안 가요, 원래 골프공이.
아, 그래요?
네.
제 공보다 멀리 갔어요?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내가 이번에 그 볼빅에서 나온 새로운 포피스를 치고 있는데
좋아요.
드라이버는 좋고 아이언은 좀 스핀량이 많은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좋은 거지 뭐. 아이언은, 드라이버는 스핀이 많이 없고 아이언은 스핀이 많으면. 아, 이거 나한테 너무 길다. 요거밖에 안 갔네.
이거 파포인데 이렇게 긴 거죠?
사백오십육이에요.
와우.
빈 오른쪽 오케이.
이렇게
아, 어렵다.
벙커만 피하면 돼. 근데 벙커도 들어가도 돼. 아까 느낌 있었죠. 그냥 너무 피해 치려고 할 필요 없고 들어가면 들어가면 돼.
네.
야, 저기 가면 나 안 된다. 와, 저기 가면 나 써도 못 친다.
오케이.
벙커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완전 유리해요, 오늘.
벙커야? 와, 씨, 위기다. <laughs>
밟고. 그렇지. 밟고 다 휘둘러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와, 씨.
Wow. Good. 진짜 잘 쳤어.
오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진짜 잘 쳤어요, 오늘.
네, 잘 맞았어요. 봤어요?
예.
제가 이렇게 레슨을 잘 받았어요.
예.
아, 선생님이 되게 좋은 선생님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스윙도 좋고.
나중에 이수화 채널에 나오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변프로님 give up 안 하실래요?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아유, 안 돼요, 안 돼요.
저기서 칠 번 가능하겠어요? <laughs>
에?
한참 뒤에.
한참 뒤에?
퍼터로 하는 거 어떨까요?
그리고 내가 보니까, 내가 보니까 꼭자씨가 너무 손목을 억제하려고 그래.
아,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너무 이렇게 로, 그냥 살랑살랑살랑 그 헤드감이 좀 생기게. 아, 그건 너무 흔드는 거고. 네, 그 정도. 오케이. 잘해.
아우, 너무, 어우, 오!
아니, 아니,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정확하게 떨어지긴 했는데.
괜찮아. 조금 더 떨어지긴 했는데. 아, 우리 편하게 퍼팅만.
흉측한 곳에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프로공.
어, 어려워.
오,
와, nice, nice.
오, 작전을.
Nice, nice.
야, 이거 모르겠다. 꼭자 어디 갔어?
저 올렸죠?
잘 쳤네?
우리 three on이야, three on.
Three on이야? 아, 안 돼.
고고고고.
안 돼.
뭐.
같은 라인에 있습니다, 두 개가.
나 지금 무슨 펫이야? 하나, 둘, 셋, 넷. 보기 펫이야? 넣어버리자, 씨. 아, 저랬어! 어떻게 나 뭐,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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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 <laughs>
변프로님 입에서 무슨 펫이야 처음 들어봤어.
아, 이월이다.
거리감 맞춰봐요.
이월이 그거다.
잘했어. 와.
들어갔다.
뽑아주세요.
파한 거야?
파이팅.
어.
오케이 한 번만 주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진짜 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오케이.
아니 이게 그거잖아.
뭐가?
스트로 스트로크 플레이니까.
<laughs>
아, 스트로크 바뀐 거야? 스트로크 플레이야.
아, 오케이 줬으니까 뭐.
아, 그래야 마코레인이 재밌지.
아, 세상에 골프, 골프가 이렇게
오케이.
아, 근데, 근데 내가 어차피 더블이라 이제 한타 차이 나는 거야.
재밌다니.
한타 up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거리감이 똑같이 있으니까 본인을 믿고 거리감
어, 한타 이기는 거야.
야, 이번 이번 건
맞춰.
야, 파, 야, 여기서 파를 하냐, 어떻게 갑자기?
대박이다.
대박.
어, 나이스.
아, 세컨 샷 실수를 했어. 거기서, 거기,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저기 빵카에 빠져갖고. 아,
골프가 다 그런 거죠.
아, 정말. 퍼터가 치면 뻥 뜨니까 더럽게 기네, 씨. 여자분들이 골프를 어렵게 치는구나.
클럽하우스 가운데 저쪽
그지?
음.
떨어질 때가 아니니까.
와우.
오케이.
자,
오케이.
여자분들이 공을 어렵게 치는 거네.
자, 요 정도 벙커 왼쪽. 요즘 소리.
저 가운데 지붕보다 조금 왼쪽 보고 대충 봐도 돼요, 드라이버는.
음, 요즘은 모르겠어. 여긴 너무 넓다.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담배를 부르는군요.
아.
이기고 싶습니다. 야, 벙커 안 넘어가네. 내 목표는요, 파를 할 거야.
다음으로.
왜냐면 지금 파를 못했다는 거에 약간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안 들어가는 게 우리가 베스트긴 하니까.
벙커 왼쪽에서 레이아웃에서 가겠, 가야겠다.
아, 지금 핀까지 얼마예요?
핀까지 여기 한참 멀어.
아, 그쵸.
파파이브니까. 근데 우리는 어차피 홀을 기준으로 쳐야 되니까.
공간이 많은 것 같아.
오케이.
저 핀 정도 보고 치는 게 좋긴 하지.
핀 살짝 오른쪽 보긴 했는데.
살짝 오른쪽 봐도 돼.
예, 예. 저 정도.
그런 소리 보고.
어, 어, 저 아저씨 안 오게 된다? 그래.
제가 가서 물어보니까 모르고 있더만.
응.
아니, 그 사람.
자,
아,
아니야, 너무
Good shot!
잘 치네.
안 들어갈 것 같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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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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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잘 쳤습니까?
네.
카트 같이 못하겠어요. 분위기 너무 살벌해요.
다섯.
반대로 피니쉬를 하지 마.
아, 또 안 나와, 거리. 씨.
딱 요만큼만 때리는 거야.
네.
또 부족해요.
살짝 저 벙커 왼쪽으로.
응, 우리
이렇게.
벙커만 안 들어가고, 그리고 왼쪽으로 올리자. 제발, 제발.
이렇게 볼 컨택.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는 오르막이 이런 샷이 나오고 확실하게 왼쪽으로.
음.
그 확실하게.
아, 짧어.
음, 좋은 소식.
나이스!
오!
야, 이거.
아우!
나이스인데 벙커인 것 같아요.
어, 앞에 있으면 딱 어, 너무 잘 쳤어. 그냥 트러블 있을 때는 그냥 굳이.
아, 이게 또 이렇게 중독이 되네요. 그만둘라 그랬는데. 제가 어제 얘기했죠. 골프 안 칠 것 같다고. <laughs>
근데 골프 퍼포먼스를 하면은 그 느낌은 계속 된다고 보면 돼요.
왔다 갔다. 저, 저 어제 울었거든요.
어, 레벨은 느는데 계속 돼.
외로운 변프로의 뒤, 뒷모습을 보겠습니다. 등은 활짝 웃고 있네요, 저 콩은. <laughs>
꽂혀도 돼. 잘했어. 좀 두껍게 들어가서 그래. 저런 먼 데서는 잘 컨택하려고 하면 그냥 채를 길게 잡는 게 나아요.
잘 쳤는데.
잘 쳤다.
어, 너무 잘 쳐버렸네.
잘 쳤다.
Get in! Get in!
아씨, 어떡해.
오케이, 괜찮아.
아, 뺄 걸 그랬네.
여기서.
절할 준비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이거 붙여서 원퍼트 하면 보기야.
파했어요?
어.
아, 와서 보시면 돼요.
아,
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찍는 거예요?
어, 그냥 찍어요. 어, 쉽게 꺾어서 빵 공기 쳐요, 그냥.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괜찮아. 아직 비길 기회는 있어. 중에서 스윙 치고 나가야 돼.
시작한 나중에 피니시를.
나왔어.
나이스.
나오긴 나왔어. 쳐다보지 마세요.
왜요? 오케이 주실 거예요? 홀아웃 할까요?
아, 안 줘요.
먼저 홀아웃 할게요.
<laughs>
나이스 파.
나이스.
자, 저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여기서 절 받고 끝낼게요.
<laughs> 아, 너무 싫다, 진짜.
일로 오시고 디티, 디티만 있으니까 이쪽 오시고요. 음, 자, good game. 어, 어, 절 한번 하시. 어, 이제 어, 프로의 벽은 어때요?
아.
어, 영원히 스승으로 모셔야 되니까 자, 절 한번 해보십시오. 아, 아유, 젖었으니까 이렇게 받겠습니다. 아유, 아유. 더 열심히 골프, 골프 열심히 하고 다음엔 꼭 이겨보세요.
네.
네. Good shot. 샷. 그렇지. 나이스.